아, 예, 제가 지금 당기고 있는 그 직장에서 거기서 한 번도 안 져가지고, 예, 왜소한 분들하고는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, 예, 아예 뭐 어차피 이기니까, 예,
어, 약자랑은 하지도 않았. 네. 우와, 씨. 각 학교 이제 대표 일 등이란 말이에요. 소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네, 팔씨름 좀 좋아한 광휘고 대장입니다.
네, 그 유명한 팔씨름 고등학교 광휘고의 일 등을 맡았던 광휘고 대장이.
팔씨름 좋아만 하는 중화고 류현준이라고 합니다.
어?
중화고 일 등.
네, 중화고 팔씨름 일 등이랑 현 일 등인가요? 그리고 광휘고 일 등이었던 남자랑 한번 붙어보겠습니다. 조금만 볼게요. 고! 스탑! 위너! 오, 슈퍼 동현을 꺾고 유명인이 된 이소룡. 그리고 옥상파워 일 등의 동생, 최고의 유전자.
광운고등학교에서 삼 등하는 금영훈이라고 합니다.
네.
안녕하세요, 권준우입니다.
살짝 들어오세요. 고! 스탑! 위너!
이겨보겠다고 실컷 까불었다가 아픔만 안 채 집에 돌아왔던 로건리입니다. 아, 예, 제가 지금 당기고 있는 그 직장에서 지금 직원이 한 육십 명 정도 되는데 거기서 한 번도 안 져가지고 배달 대행사 본부장입니다, 제가. 네, 다 덩치도 있고 저는 제가 저보다 몸무게 이십 킬로그램 이상 나가는 사람들과 팔씨름을 했지 왜소한 분들하고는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어차피 이기니까, 예.
오. 어, 약. 네.
오랜만에 회복기를 갖고 나왔는데 첫 상대부터 너무 세가지고 이긴다는 생각보단 안 다친다는 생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고! 어! 우와, 씨. 더, 더 풀어. 고! 아! 두 판이에요. 이선승제예요. 자리 바꿔서 갈게요. 타, 탑놀 해봐요. 탑놀?
아, 예.
탑놀 해본다고. 예. 고! 고! 위너.
저는 이제 준영이의 우승을 믿도록 하겠습니다.
오. 아, 이게 나왔어야 돼요. 나왔어야 돼. 파워볼은 꽝으로 나왔습니다.